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 출생한 사람은 갑진, 갑술, 정사일주가 됩니다. 오늘 일간은 정화입니다. 어둠을 밝히는 등축이나 등대불과 같은 희생과 봉사정신이 남다른 성품을 가졌습니다. 내면으로는 땅속에 꿈틀대는 용암이나 화산과 같은 강렬한 힘을 가진 사람이죠. 특히 십간오행 중에 광석을 녹여낼 수 있는 능력은 오로지 정화만이 가지고 있습니다. 정화일간에게 광석 또는 철과 금은 재성에 해당해서 재물이 됩니다. 재물에 대한 관념과 운용 능력이 좋은 것이 특징입니다. 재물로 인한 빈곤이 정화일간에게는 음, 빈곤이 덜한 것이 장점이죠. 오늘 팔자는 술월 화기를 약하게 설기하는 토가 권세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월에 갑목이 투출해서 격국으로는 상관패인격이 되었습니다. 수단과 가진, 수단과 재능을 가진 사람임을 알 수 있죠. 특히 경금을 얻으면 더욱 상격의 팔자를 가져서 부귀할 수 있게 됩니다. 즉 그믐달이 보름달처럼 크고 밝아서, 밝아서 또한 아름다운 모습을 가진 사람이므로 모두에게 칭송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단지 제왕절개 수술을 한다면 시간이 여의치 않군요. 조물주의 가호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